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clears throat> 아니, 너무 너무 은신이 약해. 아, 그렇다고 은신을 올리자니 아마 은신이 올리게 되면 사기가. 전 또 뭐야? 아니야. 리케씨 위험해요. 여기 너무 위험해요. 뭐야, 저 왜 제 저기 있냐? 설마 거인과 싸우고 있네? <gasps> 안 돼! 싸우면 나쁜 거야. 싸우면 나쁜 거라고. 안 돼, 얘들아. 싸우면 안 돼. 싸우면 나쁜 거야. 싸우지 마. 너도 싸우지 마. 내 거 내놔. 랄랄랄랄랄라. 자, 이쪽인가 본데 특사 리케 이 녀석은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나? 여기야? 와, 이 드래곤이 옆에 있었는데 가만히 있는 거 보소. 데려올걸. <laughs> 드래곤을 데려올걸 그냥.
Good to see you, my friend. I knew you'd make a proper Legionnaire.
헤드버?
I'm glad you'll be with me in there.
헤드버가 있네?
I don't like the looks of this place.
와,
You too, huh? I'd much rather... But never mind all that. We're the Emperor's soldiers.
와, 헤드버.
We'll do our duty no matter what stands in our way, right?
이 모습을 보게 될 줄이야. 근데 좀 삐까번쩍하다, 헤드버. <clears throat> 미안. 발가벗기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그래요. 일단은 이 친구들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You must be the new recruit.
I don't know what we're doing to the Legion.
I don't like the look of
Orders are orders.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여기 서 있으면 돼?
Stay sharp.
It's the waiting that gets me.
여기서 뭘 해야 돼? 아, 맞다. 이거구나. 아닌가? 잠깐만. 특사 리케와 만나보라는데 특사 리케가 어딨어? 얘 어딨어? 아, 드디어 나타났네.
What's the situation?
야, 역시 보스라고 짬 먹었다고 늦게 나타나는 거 봐라.
Stormcloaks were already camped out around the entrance when we got here. They don't know we're here yet.
Get away from me. Well, that's something at least. Looks like the damned rebels got here first. No matter.
기습하면 된다고?
We have the element.
오케이, 준비됐어.
Follow me.
자, 기습을 하랍니다. 좋아요. 이럴 때는 이렇게 진열을 이탈해가지고 한 놈 한 놈씩 <laughs> 없애줘야 돼.
Listen up, Legionnaire. Here for the same reason we are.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헤헤. 아, 걸리네. 고, 호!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우리 아군들이 전부 죽었잖아. 누군가가 기습을 한 게 틀림이 없다. 내 거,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오, 필요 없어. 골드 내놔. 같이 가요, 대장. 혼자밖에 없어서 외로워요. 뭐야 이거? 뭐야 이상한데? 왜 늘었는데? 뭔가 늘었어. 이상해. 자식들 이거. 아이, 전투 중에 아군 사살이 조금 있어도 뭐 전쟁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겠지? 그 정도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내꺼 내꺼 다 내꺼야. 스톰클록 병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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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사리케. 자, 얘들아 기다려봐. 기다려. 스톰클록 병사. 자, 기다려봐.
Hey, be careful!
일로와. 하! 대장! 내가 이렇게 잘 싸워요, 대장. 우리 셋밖에 남지. 뭐야 이거. 어딜 가. 가지 마세요. 위험해요. 이 앞은 너무 위험하다고요. 위험합니다.
Done. Never knew what hit them.
Hey, be careful!
But don't underestimate the Stormcloaks. Many are They may be trained, but they know how to fight.
냉철한 거 봐라. <laughs> 방금 부하가 죽었는데.
We had the advantage of surprise this time, but don't expect it to last. Let's move out.
자, 이동하죠. 8번. 가자. 아저씨, 여기 위험해요. 있으시면 안 돼요. 내꺼. 아저씨, 위험해요. 아, 아저씨! 내 거야. 다 내 거야. 합법적으로 돈 버는데 이것만 한 게 없는데? 골드. 와, 단건 많이 준다. 아저씨, 위험해요.
<clears throat> 여기서 보초 경비를 서고 있으면 아마 이렇게 살짝 등을 돌렸다가 안 오네? 어쩔 수 없네요. 가자. 오.
Everybody ready? We charge on my signal.
왜? 뭘 봐?
Time to show what you're really made of. For the Empire!
그래, 제국을 위하여. 제국을 위하여. 이렇게 골드 주시고요. 골드 수금 가겠습니다. 수금할게요. 수금, 수금. 가세요, 좀. 와, 돈 많이 준다, 이 사람들. <laughs> 역시 최고야. 역시 제국군들 돈이 많아요. 월급을 많이 주나봐. 안 돼! 스톰클럽 병사들이 죽고 있잖아. 이럴 순 없어. 스톰클럽 병사는 죽어선 안 돼. 안 돼! 어? 스톰클럽 병사가 한 명밖에 남지 않았어. <gasps> 원딜러 아니야, 이거. 협! 얘들아, 안 돼! 위험해! 제국을 위해 제국군들을 죽이는 인성리스 아니야.
Stay and guard the entrance. We don't want any Stormcloak reinforcements taking us by surprise.
더?
Everyone else, with me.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가. 이리 오세요. 와, 치열한 전투 보소, 여기. 허. 내놔. 내놔. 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나한테. 다 내 거야. 이거 합법적으로 돈 버는데 이거만 한 게 없는데? 뭐하니? 야, 여러분들도 잘 기억해두세요. 나중에 여기 와가지고 돈 벌 때 이거만 한 게 없는 것 같아. 최고야, 여기. 안 되겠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되겠어. 들어와. 아저씨, 여기 잠깐만 서 있어요.
Well,
팔 게 많아요, 팔 게.
you can be so entertaining.
아유, 돈 좀 벌어야겠네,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돈 좀 벌어야겠어요.
빰빰빰 빰빰. 이리 오세요. 아저씨, 잠깐만. 어디가? 가면 안 돼요. 거기 위험해요. 골드. 야, 골드가 그냥 막 들어와. 계속 나오네? 비켜. 나가세요.
Hey! Be careful!
죽음이 너의 곁을 걷는다. 가자. <laughs> 이제 너무 많이 죽였다. 솔직히 이 정도면 제국군 인구가 다 끝났을지도 몰라. 망자가 너의 곁을 걷는다. 가자. 대장 기다려줘요. 우리 왜 지원이 안 와요? 우리 세 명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다고요. 여기 있구나.
I don't like the look of this. Perfect spot for 10 to 1, they're just waiting for us on the other side.
기습하기 완벽한 장소라고? 오.
I'd rather take a moment and look around than walk blindly into an ambush.
자, 조금 시간을 들여 주위를 살피라고요.
Auxiliary, see if you can find another way through. We'll charge in to help as soon as we hear fighting.
좋습니다. 일단 이 헤드반은 어차피 죽지 않는 녀석이니까. 나중에 제국군대 시라리스 해주세요. 나중에는 이제 임페리얼 쪽에, 아, 스톰클록인가? 그쪽에 들어와서 임페리얼들을 싹 다 없앨 거예요.
Maybe you can find a way through somewhere above us.
얘네들은 말만 하고 안 도와주는 것 같아. 자, 이제 제가 가도록 하죠.
Don't give them a chance.
자, 여기 기습하고 있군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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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내 횃불 어디 갔지? 저요, 제 횃불이 어디 갔죠? 아, 설마 횃불이 일회용인가? 횃불 가지고 있는 사람, 횃불 가진 사람, 이리 오세요. 횃불이 일회용인가 보다. 소모품이네.
There's bound to be more of them.
나와.
Send Ulf the guards.
That'll teach you to cross me.
와, 들어가고 있네. 이쪽에 길이 있나봐요. 가자. 코르반준드 전당. 아, 네, 좀 너무 꿀인데 너무 아쉽다. 이 꿀을 놓쳐야 된다는 게 너무 아쉬워. 이거 그냥 여기서 <laughs> 수련해도 되겠는데요? 은신 수련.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은신 공격 3배의 피해 이런 거. 기다려봐 얘들아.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은데.
비켜봐 얘들아. 비켜. 더 들어오니? 더 오네. 계속 오네. 아, 근데 이제 검술 수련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쓰레기 여기 골드 솔직히 별로 안 준다. 우리 아군들 잡아서 나오는 골드가 더 많아요. 오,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오, 뭐냐 이건? 발톱? 아, 이거 에보니 발톱이네? 우와, 스톰클록 병사들 왜 여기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자, 에보니 발톱으로 어디? 늑대 잠자리 용. 늑대 잠자리 용. 늑대니까 위에 거 한 번만 하고 하면 되겠죠. 짜잔! 됐어. 이제야 슬금슬금 걸어오는군. 저 뒤에 난 저놈들 용서할 수 없다.
All right, keep your guard up.
하는 일 없는 이 탱커도 안 되는 쓰레기들. 성큼성큼 걸어오는 거 봐. 안 돼.
What are you doing?
오케이, 개꿀. 내가 빠르게 이 퀘스트를 했었어야 됐어. <laughs> 돈을 너무 많이 준다. 처음에 돈 벌 때 이거만 한 게 없네.
All right, Legionnaires, spread out and see what we've got.
아주머니 거의 떨어질 것 같아요.
Auxiliary, do what you do best. See if you can find some way to get that gate open.
아주머니 왜 떨어질 것 같아요, 진짜. 이러지 마세요, 여기서. 자, 여기서 뭔가를 찾아보라는데 여기에 뭔가 있겠죠. 이쪽으로 가면 뭔가 나올 겁니다.
Find anything yet?
안 나오나? 어? 오, 오키시 단검. <laughs> 내꺼. 어, 뭔가 열렸어요. 오.
How's it going? Find anything yet?
다음 회차 때 마법사로 여기로 오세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다음 회차 때 여기 안 오지 않나요? 그땐 아마 스톰클록 병사들을 잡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오케이, 여기 레버도 있고요. 아, oh shit. 이거 먹고 먹고 골드 자수정. 내 이럴 줄 알았지. 저기요! 열어줘요! 됐어. 가자.
길이 어딜까요? 이쪽인가?
Keep looking. There's got to be some way to get that gate open.
저거 봐, 저거. 계속 찾아달래. 힘의 미약 하나 챙기고요. 자, 어딘가 길은 있을 텐데 아무래도 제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다.
All right, let's move, men.
이거야? 가자.
We've got more. We've been through worse.
군단 군병 없는데? 우리밖에 없는데? 얘네 냅두자. 냅두고 나는 진행할게요. 뭐야, 그냥 오네? 위험해요! 위험해! 내꺼.
The crown should be around here somewhere. Spread out.
왕관이 이 근처에 있을 것이다.
Keep your eyes open.
아마 이거겠죠? 이 왕관. 들어오고 죽는 주. 못 가. 안 돼. 내 거야. 다각 왕관. <gasps> 와, 비싸. 와, 잠깐만. 와, 이거 내 거야. 당연히 내 거지. 무슨 소리야. 내 거지. 네 거 아니야. 내 거야. 내 거지, 당연히. 씨. 얘한테 준다고? 미친 소리야. 에보니 장검.
We'll stay
내 거, 내 거.
here and see if we can find anything else.
자, 여기서 쓸만한 것이 있나 찾아보긴 봐야겠는데, 저거 <laughs> 왜 이렇게 좋지?
What happened?
물론 데이드릭보다 좋은 건 아닐 텐데, 근데 겁나 좋네요. 레어템이라 그런가? 시간, 묶여진 시간. 뭐야 이건? 아, 시간 멈추는 거구나. 필요 없어. 상자 있네요. 내 거야. 다 내 거야. 5,000 골드나 해요. 맞아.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그냥 솔직히 능력치는 잘 모르겠는데 껴볼까 한번? 예. 얘들아, <laughs> 내 거야 이제. 내 거란다.
Good work. Lucky we had you with us today.
내 거야. 이제 내 거다. 내 거예요.
Take that crown back to Solitude, soldier.
내 겁니다. 안 줄 거야. 내 거야.
근데 이거보다 아직까지는 제 에보니 투구가 훨씬 좋아요. 랄랄랄랄라. 이쪽인가 보군. 자, 이쪽으로 진행해볼게요. 나 이 퀘스트 처음 해봐요. <laughs> 게임 플레이하면서 한 번도 Imperial quest 해본 적이 없어. 뭔가 신기한 것들이 많이 나오겠죠. 됐어. 뭐가 나오냐? 어디야 여기? 아, 여기 거기구나. 안녕 친구들. 보초 잘 서고 있었니? <gasps> 와, 뭐야, 이 시체가 다 어디야? 너희들
What are you doing?
챙기면 안 돼. <laughs> 잠깐만, 얘 서서 죽었나? 아니지?
What are you doing?
내 거야. 내놓으시고요. 내놓으시고요. 또 내놓으시고요. 아이, 좋아라. 가자. 상점 가는 게 이제 너무 귀찮아. 옆에서 누가 좀 팔아줬으면 좋겠어. 에휴, 산적 이거. 자, 이제 이걸 솔리튜드로 가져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가서 저장을 하고 주든지 말든지 할게요. 근데 나중에 주겠지 나한테. 설마. 잠깐만. 혼자세요?
Proudspire Manor. Now there's a fine home.
아니군.
Up for sale, too. If you're interested, talk to the steward in the keep. Hey, watch it!
자, 여기서 저장을 하고, 잠깐만.
Smithing suits me. It's difficult and sometimes tedious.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Well-made arrow strikes forth like the
Watch the skies, traveler.
왕관 주러 가자. 아저씨!
Fancy clothes, but you look like you might.
어딘가? 어디야? 이쪽인가?
I hear Radiant Raiments has a large selection.
아, 여기다. 와, 이거 아저씨, 치마 입고 그렇게 이거 아니지.
Hjaalmarch is an important buffer zone between the rebel forces and the capital.
부하들도 생각해야지.
Ulfric will want to break through at some point.
아저씨, 그 치마 입고 그러면 안 돼, 진짜. 안 돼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알았지?
Controlling the Pale, Hjaalmarch is an important buffer zone between the rebel forces and the capital.
자, 다가 왕관.
Excellent work, soldier. I have to admit, I had my doubts that even...
내가 불가능한 일은 없어.
That's what I like to hear. I need someone I can trust to deliver a message of great import to you.
족장?
We have it on good authority that Ulfric has raised enough men to attack.
아,
This missive should convince him. Be aware, soldier. These documents contain sensitive intelligence for the Jarl's
족장 외엔 그 누구도 봐선 안 되는 기밀이 적혀있다. 아, 근데 이거 사라진 거죠, 그럼?
eyes only.
<clears throat> 아, 이거 뭔가 살짝 좀
We will oust Ulfric from Windhelm soon enough, and when we do, I'll have his head on a plate.
손해보는 느낌인데, 이거?
잠깐만. 손해보는 느낌인데요, 이거? 저기요, 잠깐만.
By holding on to controlling the Pale gives Ulfric
잠깐만. 다가 왕관을 버려.
a port town to take the pressure off of Windhelm.
퀘스트 물품이네, 이거. 주머니 뒤져봐요.
But it's only a matter of time before it's back in our hands.
주머니 뒤져야 되나, 이거?
Ulfric will... Excellent work, soldier. That's what I need some...
그래야 되나?
We have it on good authority that Ulfric has raised enough men to attack the city of Whiterun.
아, 아쉽다. 없어요, 이거. 그냥 먹었어, 아예.
The Jarl, however, refuses to lead to
어차피 팔 수도 없는 물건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괜한 거네. 아쉽다.
Don't suppose you'd enchant my sword. Dull old blade can barely cut butter.
그건 네가 알아서 하셔야지. 아니, 마음에 안 들어. 이 친구들 면상만 보면 뭔가 좀 때려주고 싶어.
Safe, I hope.
왜? 안녕? 안녕? 너 그 에보니 아직도 가지고 있니?
Come on now. I want those arrows.
없네, 이거? 이 자식 이거.
Your fellow soldiers are counting on
내놔, 내 거야. 한 대 쳐요. 그럴까? 한 대 치는 순간 나 여기서 더 이상
God might get nervous. A man approaches with his weapon drawn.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you. No more.
역시 경비병들이 세구만, 세기는. 대장 알디스. <gasps> 대장! 대장! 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대장 알디스에게 뭘 들어보라고? 뭐지?
Hmm?
우리 군단과 함께하겠나.
That I am. Thinking of asking the general for some... Ever seen a book called The Mirror? We used to hand it out to boys looking to learn.
거울이라는 책? 책을 찾을 시간이 없다.
Be glad you're not training under me with that mouth of yours.
대장, 안젤린이 그녀의 딸에 대해서 물어보라고 날 시켰어.
Generally, posting information is need to know.
그래.
Her daughter was sent to Whiterun. The skirmishes there have been violent.
아,
He sent out a party to scout Private Moran, Angela's daughter, was in that scouting party.
그래? 안젤린의 딸은 정찰부대에 속했다.
She needs to be told.
뒤졌어? 미국 갔어? 안젤린에게 알디스의 말을 알려주시게. 퀘스트가 왜 갑자기 구어체로 바뀌었지? <laughs> 알려주시게. 안 알려주면 어쩔 건데. 저희 안젤린에게 이야기를 한번 뭐 죽었다고 하겠지 뭐.
Got something for just about everybody in here. Give a holler if you have any questions.
아주머니! 딸 미국 갔대요.
It's good to see a fresh face.
미국 갔대요.
You got Aldous to tell you something. I told her. She just wouldn't hear it. It was brave of you to come to me with this. I can't thank you for it, not for this.
아, 씁쓸하네요. 씁쓸하다.
But you have done me a service.
아이, 씁쓸해. 아이, 씁쓸해. 어? 미약한 마비 독약. 아이, 씁쓸해.
Get away.
씁쓸해. 미국이 아니라 소븐가드겠지.
I hope your parents are proud of you.
맞아요.
They have a lot of reason to be.
소븐가드 가셨습니다. 아주머니, 나 당신에게 살 것이 있어요.
Ah, welcome to... So you're interested in my potions and ingredients?
묘약에 이제 광란은 뭐야? 궁극적 치유, 풍부한 치유, 하위급 치유, 하찮은 치유 이런 거 좋아요. 주고 그 다음에 글래스 장검 뭐 아니면 뭐 줄만한 게 있지 않나 따로? 글래스 장검 드리겠습니다.
Don't forget me next time you need herbs and potions.
가자.